네, 이천십삼 세계축제도시 선정을 축하하는 통영시민음악회, 축제도시 통영에서 더 큰 우정과 화합의 장을 열어가자는 무대가 방금 펼쳐졌습니다. 와이에스엠 남성 중창단의 우정의 노래로 오늘 막을 올렸습니다. 다양한 아티스트를 만날 수 있는 오늘 음악회, 바로 여러분과 함께할 엠비씨 경남 아나운서 윤동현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지금부터 이 박수 소리보다 더 뜨거운 박수를 이제 여러분들 마주할 아티스트들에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생명력 가득한 바다, 문화와 예술이 살아있는 미항 통영이 이제 축제의 도시로 거듭이 납니다. 그동안 통영은 한산대첩축제, 통영국제음악제, 윤이상 음악 콩쿠르 등 사계절 다양한 콘텐츠의 축제를 함께 여러분과 나눴고요. 대한민국 제일 호 야간 관광특화 도시로 지정이 되는 등 축제도시의 면모를 여실히 증명을 해왔습니다. 이번 이천십삼 세계축제도시 선정으로 이제는 세계적인 축제도시로 바로 이곳 통영이 인정을 받게 됐습니다. 이는 많은 분들의 관심과 노력이 만든 결과물이자 누구보다 문화예술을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들이 있었기에, 노력과 열정이 있었기에 가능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음악회는 세계축제도시 통영의 선정을 축하하고 그 기쁨을 여러분과 지금부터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자, 이 마음을 음악으로 다시 한번 증명해 줄 분을 모시겠습니다. 다시 한번 와이에스엠 남성중창단 모시겠습니다. 고맙소 전해드립니다.